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네 종목 한번 살펴보고 아, 뭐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이엔에이는 어, 요런, 예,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렇게 좀 시세 이 하락 우하향을 꺾어 올리는 예, 요런 그림을 좀 만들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아, 이렇게 좀 한번 예, 신호탄을 일단 준 것 같고요. 지금 영업이익의 추세 뭐 탄탄하거든요. 예, 그대로 예, 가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다시요 삼만 원을 돌파해서 다음 추세로 가는 것까지를 일단은 목표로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요렇게 추세 꺾어서 이제 좀 요 그림, 예, 좀 뭐 굳이 뭐 이게 정확한 건 아닌데 요렇게 한번 떨어지고, 예, 요렇게 한번 올라가고 요렇게 올라가고 요 기간이 있은 다음에 요렇게 한번 더 올라가는, 이것도 그럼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한번 더 올라가는, 예, 요런 그림을 그린다 라는 생각으로, 예, 뭐 영업이익이 잘 나오고 매출이 잘 나오고 있는데 굳이 팔 이유가 없잖아요. 예, 그런 관점으로 예, 본다라는 생각으로 어, 꾸준하게 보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 다음에 크래프톤, 예, 지금 하향세를 지금 계속 그리고 있는데, 예, 설마, 예, 여기까지 가겠어? 라는 생각. 어, 갈, 가도, 아, 나는 대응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갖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 영업이익의 추세가 꺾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 요거를 일단은 좀 계속 보려고 하고요. 이십오만 원 언더 구간. 근데 너무 지금 우하향 추세기 때문에 여기서 뭐 바닥을 잡는다 뭐 이런 개념도 아니고 우하향 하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아, 그냥 매달 매달 적립, 예, 그냥 여기서 매달 매달 적립해서 간다. 예, 요런 정도의 사람들만 이거를 할 수 있고요. 뭐 여기서 한 번에 사서 기다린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그냥 매달 매달, 오, 이번 달에는 이십삼만 원이네. 오, 이번 달에는 이십이만 원이네. 오, 이십오만 원으로 올라왔네. 한번 쉬었다 가야 되겠다. 뭐 이런 식의 개념으로 적립한다. 예, 요런 개념, 아, 말씀드리면서 계속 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한미반, 아, 한미약품은 제가 바이오 중에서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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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서, 아, 하나 딱 가져간다라고 하면 뭘 가져갈까? 예, 한미약품 가져가 보려고 하고요. 요거는 목표 백만 원, 예, 목표를 잡고, 아, 지금 파이프라인이, 예, 몇 개 있거든요. 진짜로 경쟁력 있는 파이프라인이 한미약품에는 한 개가 아니라, 예, 두 개 이상이 있기 때문에 한미약품에서, 음, 뭔가 좋은 수익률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러프하게 봐서 예, 오십만 원 언더에서 나는 매달 한 주씩 산다. 이런 개념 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현대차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대명제가 있죠. 이십만 원 언더에서 사서 삼십만 원 오버되면 판다. 예, 지금 오십만 원이 됐거든요. 예, 이런 개념으로 한미약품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다. 한미약품의 대명제 오십만 원 언더에서 사서 백만 원 오버되면 판다. 예, 요런 대명제를 제가 또 말씀드리면서 가는 겁니다. 예, 현대차, 현대오토에버, 예, 이렇게 가지 말란 법이 없거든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한미약품을 오랫동안 아, 볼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것도 한 보름 전에 좀 말씀드린 것 같고요. 그리고 씨제이 대한통운은 어, 박스권 이 안에서 말씀드렸는데 이제 박스권을 돌파해서 예, 다시 이제 갈 겁니다. 이것도 뭐 명제를 말한다면 십만 원 언더에서 사서 이십만 원 오버되면 판다라는 것을 아, 대명제로 삼고 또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씨제이 대한통운이 포텐이 폭발할 때는 언제인가? 예, 로보트가 점점점 대체되면서 인건비가 폭발적으로 절감되면서 주가는 폭등할 것이다. 예, 뭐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일은 아니고요. 점점 에이아이가 저변에 확대되고 로봇이 점점점 사람을 대체하기 시작하면서 아, 요런 음, 효율성을 기반으로 한 유통회사들은 아, 폭발적인 영업이익이 증가할 것이다. 예, 요렇게 생각하고 큰 그림으로 간다. 예, 요렇게 말씀드리면서 십만 원이 약간 오버됐지만 뭐 십일만 원까지는 뭐 괜찮다라고 보고 이십만 원 오버되는, 예, 뭐 현대차도 어, 지금 보시면 오십만 원까지 갈 거라고는 생각 못 했잖아요. 예, 근데 오십만 원까지 가버린 것처럼 아, 씨제이 대한통운도 그런 그림을 아, 그릴 수 있을 것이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십만 원이 가버렸잖아요. 삼십만 원이 목표였는데 오십만 원까지 가버렸잖아요. 그처럼 예, 씨제이 대한통운도 이십만 원을 목표로 잡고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 삼십만 원, 사십만 원도 충분히 가능하다. 예, 이렇게 보면서 지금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쭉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육십만 원까지 쭉 계속 갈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예, 일단 계속 지켜본다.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을 많이 퍼뜨리지 않고요. 그냥 한 네 종목 정도 오픈 종목이니까 부담 없이 큰 종목으로 어, 꾸준하게 갈 수 있는 뭐 현대차 뭐 이런 현대오토에버, 어, 현대오토에버는 얼마 됐나 볼까? 현대오토에버, 아, 이것도 사십오만 원. 예, 현대오토에버도 여기서 예, 이야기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육 개월 만에 이렇게 가버리는 이런 그림들. 어, 지금 십 원짜리 멤버십에서도 이런 종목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이런 종목들. 어, 오픈 종목에서는 뭐 그냥 몇 개 정도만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저도 예, 마음 편하게 갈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이니까 씨제이 대한통운, 한미약품 좀 지켜보고, 크래프톤, 삼성 이엔에이도 뭐 과거 오랫동안 봐왔던 종목이니까 이렇게 네 개 정도 해서 음, 꾸준하게 이렇게 영상 올리면서 어, 상태 보고, 아, 이야기해보고 상태 보고 이야기해보고, 예. 뭐 자주 할 필요는 없고요. 이 뜨문뜨문 올라오는 거, 아, 내가 지금 잘 갖고 있구나, 잘 가고 있구나, 아, 큰 문제 없구나 확인하면서 가시면 좀 건강하게 스트레스 없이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고요. 수익이 또 많이 나시면 또 직장인 아, 스윙 투자 레벨에 오셔도 되고, 아니면 저와 함께 동행하는 동행 레벨에 오셔도 되고요. 거기서 또 다양한 종목들 조금 더 아, 포트를 좀 잘 아, 배분해서 가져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또 그쪽에 오셔가지고 종목들을 아, 초이스 하셔서 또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